이번 영상에서는 트루히알, 해피바스, 엘렌실라, 에이프릴스킨, 이즈앤트리 제품 후기를 다룹니다. 기초 케어와 클렌징 제품을 중심으로 솔직한 사용 후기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트루히알 백 슈가소다 파우더 클렌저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를 더욱 깨끗하게 이만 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은은한 화이트머스크 향이 기분 좋은 해피바스 바디워시. 촉촉한 보습력과 향긋함으로 샤워 시간을 행복하게 만들어보세요. 놀라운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엘렌실라 에스카르고 기초 세트. 놀라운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요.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는 토너와 로션 세트를 지금 육만 구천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택. 에이프릴스킨 당근밤으로 블랙헤드 걱정 없이 부드럽게 클렌징하세요. 구십일 밀리리터 넉넉한 용량의 샘플까지 증정. 산뜻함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피부 고민, 이제 안녕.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비파이브 앰플 일 개 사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만나요. 맑고 건강한 피부, 놓치지 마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.